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의 크고 놀라우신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1월 13일 화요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24편 1절로 10절입니다. 땅과 그 안에 가득 찬 것이 모두 다 주님의 것, 온 누리와 그 안에 살고 있는 모든 것도 주님의 것이다. 분명히 주님께서 그 기초를 바다를 정복하여 세우셨고 강을 정복하여 단단히 세우셨구나. 누가 주님의 산에 오를 수 있으며 누가 그 거룩한 곳에 들어설 수 있느냐. 깨끗한 손과 해맑은 마음을 가진 사람, 헛된 우상에게 마음이 팔리지 않고 거짓 맹세를 하지 않는 사람이다. 그런 사람은 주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고 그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로부터 의롭다고 인정받을 사람이다. 그런 사람은 주님을 찾는 사람이요 야곱의 하나님의 얼굴을 사모하는 사람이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어라. 영원한 문들아, 활짝 열려라. 영광의 왕께서 들어가신다. 영광의 왕이 뉘시냐? 힘이 세고 용맹하신 주님이시다. 전쟁의 용사이신 주님이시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어라. 영원한 문들아, 활짝 열려라. 영광의 왕께서 들어가신다. 영광의 왕이 뉘시냐? 만군의 주님, 그분이야말로 영광의 왕이시다. 아멘. 오늘 시편은 누가 주님의 성전에 들어갈 수 있는가 라는 제목이 붙여졌습니다. 내용상 언약궤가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먼저 1절과 2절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의 모든 것, 살아있는 모든 것이 다 주님의 것임을 고백합니다. 주님께서 세상의 기초를 세우셨고 세상을 창조하신 것입니다. 이처럼 위대하신 창조주께서 거하시는 성산에 누가 들어갈 수 있는가 하며 그 자격이 되는 사람들을 열거합니다. 그는 깨끗한 손과 해맑은 마음을 가진 사람, 헛된 우상에게 마음이 팔리지 않고 거짓 맹세를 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은 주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고 하나님께 의롭다고 인정을 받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은 주님을 찾는 사람이고 하나님의 얼굴을 사모하는 사람입니다. 7절부터는 언약궤가 성전 문을 통해 들어가는 것을 묘사하는데 이를 마치 왕께서 왕궁에 입성하는 것처럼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 영광의 왕은 곧 만군의 주님, 영광의 왕이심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주신 이 말씀을 붙들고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첫 번째로 거룩한 곳에 무엇으로 들어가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 3절에서 이 시편의 제목인 누가 주님의 산에 오를 수 있으며 누가 그 거룩한 곳에 들어설 수 있느냐는 질문을 받게 됩니다. 구약의 시대에 하나님의 성막 또는 성전은 아무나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아니었습니다. 제사장들도 출입하기 위해서는 몸을 정결하게 하거나 거룩한 예복을 입어야 했고 평상시에도 일반인보다 훨씬 더 높은 수준의 정결함을 유지해야 했습니다. 예를 들면 성전에 들어갈 때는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면 안 되었고 시체나 부정한 것을 접촉해서도 안 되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시인은 거룩한 주님의 산에 오를 수 있는 사람의 자격에 대해 조건을 걸고 있습니다. 그것은 깨끗한 손과 해맑은 마음, 우상에게 마음이 팔리지 않고 거짓 맹세를 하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런 조건과 자격이 아니라 은혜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이 휘장을 찢으셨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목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 우리의 자격을 묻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은혜가 있는지를 물으십니다. 은혜로만 들어가네 라는 찬양처럼 우리의 노력이 아닌 어린 양의 보혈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거룩하심으로 나아가 하루를 시작할 때에 주님의 은혜로 덮이기를 기도하십시오. 나의 판단이나 나의 계산이 아니라 하늘나라의 계산법으로 나를 구원해 주신 주님의 은혜를 붙들고 오늘도 거룩한 성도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마음 문을 열고 있습니까? 본문 7절에서 말하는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어라 라는 명령은 매우 장엄하고 아름다운 시적인 표현입니다. 이 표현을 두고 우리는 이 시편이 언약궤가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는 모습을 상상할 수 있게 됩니다.
언약궤는 엘리 제사장 시대에 블레셋에게 빼앗겼다가 다시 기럇 여아림의 아비나답의 집에 보관되었습니다. 그 후 오벳 에돔의 집에 잠시 있다가 드디어 예루살렘의 시온성으로 들어올 수 있었지요. 그 당시 다윗은 너무나도 기쁜 나머지 춤을 추며 찬양하다가 바지가 벗어지는 줄도 몰랐다고 했습니다. 그때 언약궤가 성문 앞으로 들어갈 때 성문을 향해 문들아 머리를 들라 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이는 왕이 전쟁에서 이기고 돌아올 때 성문을 활짝 열고 도성의 온 백성들이 나와 환호하며 맞이하는 장면을 연상케 합니다. 온 도성이 높으신 왕을 맞이하며 그의 통치를 전적으로 받아들이겠다는 복종의 자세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도 말씀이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오실 때 마음 문을 활짝 열어야 합니다. 어떻게 해야 마음 문을 여는 것일까요? 부정적인 생각, 불신과 의심은 마음 문을 닫게 하고 긍정적인 생각, 신뢰와 사랑은 마음 문을 열게 합니다. 특히 말씀에 대해, 교회와 교우들에 대해 부정적인 생각과 말을 삼가하시고 긍정적인 생각을 하시고 긍정적인 말을 건네 보십시오. 나의 마음 문도 열리고 상대방의 마음 문도 열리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영광의 왕이시고 힘이 세고 용맹하신 주님, 전쟁의 용사이시고 만군의 주 만왕의 주님께서 우리 안에 들어가시고 우리를 친히 그의 성전으로 세워가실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으로 새날을 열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자격 없는 우리를 오라 하시고 오직 은혜로만 들어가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노력이 아니라 주의 은혜로 주님의 거룩하심 앞에 서게 하시고 주님의 거룩하심으로 우리를 덮어주셔서 날마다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주님께서는 그 거룩하신 말씀으로 우리에게 들어오십니다. 우리의 마음문을 활짝 열어주시고 이를 위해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긍정적인 말을 할 수 있도록 도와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